팅커캐드를 이용한 어, 아두이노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테스트용 회로를 갖다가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구성 요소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화살표 부분을 갖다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뭐 기본, 모두, 그 다음에 뭐 스타트 관련, 기본, 아두이노, 회로 조립품 모두 뭐 여러 가지를 갖다가 어, 불러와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뭐 기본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시면은 뭐 모두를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를 갖다 선택하면, 자, 이게 뭐 저항 부분, 뭐 커패시터, 스위치, 그 다음에 어, 씨디에스라고 그러죠. 그다음 여기 뭐 초음파 거리 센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딥 스위치, 엘이디, breadboard, 뭐 아두이노 우노보드, 어, 여러 가지 그 함수 발생기와 뭐 전원 공급 장치, 멀티미터, 오실로스코프 뭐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이 됩니다. 자, 저희가 필요한 게 이제 아두이노 보드하고, 자, 끌어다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로 구성을 하기 위해서 breadboard 하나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확대를 시키시려면은 어, 마우스 휠이 있습니다. 휠을 갖다가 누르시면은 확대와 축소가 되겠습니다. 휠을 돌리면, 자, 이 정도 놔두고, 자, 방향을 갖다가 한 삼십 도 정도씩 시계 방향으로 다 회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 우노 보드를 갖다가 한번 구십 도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노 보드를 갖다가 선택을 하고, 자, 여기 좌측 상단 그 아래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팅커캐드라고 써있는 로고가 있습니다. 그 아래 부분에 보시면은 어, 마우스를 대보면 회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휴지통 바로 옆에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누르면 한 삼십 도 정도씩 세 번에 걸쳐서 구십 도 회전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저희가 이제 만족을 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로다가 적당한 위치에 끌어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breadboard는 뭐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적절한 위치에다 끌어다 놓고, 자, 이제 이제 부품을 좀 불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성 요소 쪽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엘이디 하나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불러볼까요?
세 개까지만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우스 휠을 갖다 움직이시면은 축소 확대가 됩니다. 자, 구성 요소 쪽 클릭하시고 위로 올리시면 저항이 있습니다. 레지스터. 자, 이것도 한 세 개 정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러다 놓고 값은 그 다음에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확대를 좀 시켜 보겠습니다. 색띠 같은 걸 좀 볼 수 있도록. 자, 지금 저항 하나를 갖다 선택을 했는데 색띠를 보시면은 어, 갈색, 검정색, 빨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맨 끝에가 한 반쯤 보이고 있는데 어, tolerance, 즉 오차를 나타내는 그 금색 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저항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갈색, 검정, 빨강이니까 어, 색띠로 봤을 때 일 킬로옴 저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킬로옴 저항이 디폴트로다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값을 바꿀 수가 있겠죠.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한 삼백 옴 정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단위가 지금 킬로옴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여기를 옴으로 좀 바꿔놓고 저항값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삼백 옴. 자, 그러면 저항이 이것도 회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황색, 검정, 갈색 해서 삼백 옴으로다가 색띠가 지금 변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하나 아까 세 개를 불러왔으니까 이것도 회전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삼백 옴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가 더 있었는데 지금 화면을 너무 축소, 어, 확대하다 보니까 넘어갔습니다. 다시 좀 끌어다 놓고 앞쪽으로. 자, 이 저항값도 삼백 옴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도 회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택이 안 됐네요. 자, 저항을 한번 breadboard에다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끌어다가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어, breadboard 사용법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가상의 breadboard에다가 회로를 구성하는 거지만 실제 그 breadboard의 회사, 회로를 구성하는 거하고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조금씩 띄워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한번 해보죠. 자, 저항 배치는 끝났고, 음, 엘이디를 갖다 한번 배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끌어다 놓고, 지금 색상이 빨간색으로다가 지금 디폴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칼라를 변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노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칼라가 노란색으로 정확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자, 초록색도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칼라를 좀 이렇게 다르게 한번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이오드 일종이기 때문에 음, 애노드하고 캐소드 단자 구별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잠깐 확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시면은, 어, 단자가 하나는 일직선으로 쭉 내려와 있고 하나는 약간 굽어 있습니다. 마우스를 대보시면은 굽어 있는 쪽은 양극이라고 되어 있고 일직선으로 나와 있는 쪽은 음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음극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캐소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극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애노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극성을 맞추기 위해서 회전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선택하고 회전시켜서, 어, 엘이디의 양극이 삼백 옴짜리 저항과 연결되도록 자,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초록색도 회전을 시켜보죠. 자, 노란색도. 자, 여기 breadboard가 보시면은 여기 다섯 개 칸이 있는데 아래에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다섯 개가 있는 이 줄에다가 꼽으시면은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대보면 지금 그 부분이 다 초록색 서클로다가 표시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node 쪽은 제가, 음, 그라운드 쪽에다가 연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대보니까 전체가 다 초록색 서클로 다 표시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아래 부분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플러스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도 아래 부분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 검정색 부분을 갖다가 이 줄을 그라운드 선으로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선으로 연결해야 되는데 도선 연결할 때는 그냥 클릭하시고 연결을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어, 연결을 위한 점퍼선을 갖다 꼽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시고 그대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연결할 breadboard의 홀 위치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색깔이 지금 디폴트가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그라운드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별을 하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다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엘이디의 캐소드 부분도 다 그라운드 쪽에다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검은색으로 자, 선택하시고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대충 연결은 끝났습니다. 자, 조금 축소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 끌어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기 쉽도록. 자, 여기 지금 브레, 어, 아두이노 우노보드에 보시면은 음, 그라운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디지털 부분에 보시면은 영 번부터 십삼 번까지 열네 개 핀이 있고 그 위에가 바로 그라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렬 pinhead 소켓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똑같이 그라운드 쪽 pinhead 소켓에다가 점퍼선을 하나 꽂고, 자, 그걸 끌어다가 아까 저희가 그라운드로 사용하려고 했던 그 부분에다가, 자, 홀에다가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으로 요거 좀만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일직선이 되도록. 자, 그러면 그라운드 연결은 다 끝났고 이제 엘이디를 제어하기 위한 신호선을 갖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떻게 연결해 볼까요? 빨간색은 한번 십 번 핀으로 다 연결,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핀 클릭하고 끌어다가, 자, 같은 다섯 개 홀이 있는 부분에다가 놓고 마우스 클릭하시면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초록색은 한번 구 번 핀의 출력을 이용해서 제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 번 핀 pinhead 소켓 부분에서 클릭을 하고, 자, 그냥 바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좀 지저분하니까 지난번에는 바로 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홀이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에 연결이 되지는 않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시고 그러면 방향을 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위치에서. 자, 그대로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수직으로. 자, 이 정도까지 내려보고 다시 한번 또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왼쪽 버튼 다시 한번 클릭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왼쪽 버튼 클릭해서 자, 위에다 붙여 보겠습니다. 자, green 엘이디는 구 번 핀의 출력을 통해서 제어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노란색 엘이디 팔 번 핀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바로 연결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자, 색상 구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의 점퍼 선의 색깔을 뭘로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아, 원래 색깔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빨간색 엘이디를 제어하는 거니까 빨간 거로 한번 해보고, 초록색 엘이디를 제어하니까 초록색 그대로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엘이디를 제어하니까 노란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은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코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서 조금 내려와 보시면은 코드, 시뮬레이션 시작, 뭐 내보내기, 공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드 부분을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스크래치처럼 그런 블럭 코딩을 갖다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 저희는 블럭 코딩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블록 옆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죠. 이걸 갖다 눌러 보시면 어, 블록 플러스 문자, 문자 이렇게 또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자, 디폴트 프로그램이 지금 떠 있는데, 지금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십삼 번 핀에 연결된 엘이디를 일 초 간격으로 on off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어, 아두이노 그 통합개발 환경에 예제에 가보면은 음, 블링크라는 그 예제가 있습니다. 그 예제 코드가 되겠습니다. 어, 십삼 번 핀을 이용하는 이유가 십삼 번 핀에 연결되어 있, 되어 있는 이 아두이노 보드에 내장된 엘이디가 있습니다. 여기 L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아, 요거를 갖다가 그냥 바로 제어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별도로 breadboard 회로 구성이 필요 없기 때문에 많이 그 사용하는 예가 되겠습니다. 자, 핀 모드를 이용해서 일단 사용할 핀을 입력으로 사용할 건지 출력으로 사용할 건지 설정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입출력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 사용하는 함수가 핀 모드가 되겠습니다. 대소문자 구별합니다. 자, 저희가 팔 번, 구 번, 십 번을 쓰니까 이 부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팔 번을 아웃풋, 출력으로 사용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복사해서 계속 붙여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팔 번, 구 번, 십 번이니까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실제 통합 개발 환경에서는 여기 이제 핀 모드를 갖다가 제대로 스펠링이나 뭐 대소문자 구별 다 맞게 입력을 하면은 주황색으로 다 바뀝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런 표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핀 번호, 아웃풋, 아웃풋은 전체가 다 대문자로 쓰셔야 되겠습니다. 아웃풋으로 쓰시면은 어, 디지털 출력으로 다 설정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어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다가 어, 짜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일단 다 들어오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좀 복사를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 정도 한번 해보죠. 팔 번, 구 번, 십 번을 다 하이 출력을 내게 해서 결국은 오 볼트가 출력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엘이디를 다 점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gital write 하면은 그 핀을 통해서 영 볼트 또는 오 볼트를 갖다 출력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핀 번호, 콤마, high, low로 갖다 쓰면 되겠습니다. 하이도 다 대문자고 로우로 사용하는 경우에도 다 대문자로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또는 하이 대신에 어, 아라비아 숫자 이를 쓰셔도 됩니다. 로우 대신에는 영. 자, 그럼 팔, 구, 십 번을 통해서 다 오 볼트가 출력되기 때문에 회로 구성상 세 개 엘이디가 다 점등이 될 겁니다. 그 상태를 일 초 동안 유지하고, 자, 시간 절약을 위해서 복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 번 핀에 연결된 엘이디만 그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서대로 지금 빠, 빨간색이 십 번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십 번만 한번 켜보도록 하죠. 나머지는 다 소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볼트 출력하면 소등이 되니까 팔 번. 자, 이 상태를 또 십 분간, 아, 십 초, 일 초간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delay 천입니다. 여기서 그 가로 안에 그 값은 millisec를 표시합니다. 자, 이제 요거를 몇 개 복사에다가 더 붙여 놓으면은 조금 더 다양한 형태의 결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십 번 핀에 연결된 엘이디만 켰었고, 그 다음에 십 번 핀에 연결된 엘이디는 소등시키고 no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구 번 핀의 엘이디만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으로 팔 번 핀에 연결된 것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No 하면 다 소등이 되고 팔 번 핀에 연결된 것만 하이로. 자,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몇 가지 문법을 갖다 잠깐 소-, 소개드리면, 자, 요 각각이 하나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문장을 한 줄에 하나씩만 쓸 필요는 없겠습니다. 어, 구별을 갖다가 세미콜론으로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문장 끝에는 지금 보시면은 세미콜론이 붙어 있습니다. 빠지면은, 어, 컴파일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요 프로그램을 갖다가 이제 프로그램 다 작성했으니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코드를 다시 누르면 다시 들어갑니다. 작성, 저희가 그 작성해 놓은 코드는, 자, 시뮬레이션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바로 옆에 보면 시뮬레이션 시작이 있죠. 시뮬레이션 시작을 누르면 지금 아두이노 우노 보드 요 그림에, 어, 유에스비 연결되는 부분이 지금 빠-, 연결이 빠져 있는데, 연결이 되면서 아까 그 저희가 코드를 작성한 대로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합니다. 전체 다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일 초 간격으로 하나씩만 들어오게. 자, 저희가 좀 전에 작성한 대로, 어, 동작하는 걸 갖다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지난번에는 엘이디 하나 저희가 그 on/off 제어를 한번 해봤고, 그냥 간단하게 사실상 on/off 제어보다는 어, 팅커캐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회로를 구성하는 방법하고 코드 작성해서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깔끔하게 그 배선하는 방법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세 개를 갖다가 제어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어, 다음에는 뭐 디지털 입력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